안녕하세요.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기업, 바로 한때 K콘텐츠의 왕좌를 차지했던 스튜디오 드래곤입니다. 최근에 나온 증권사 리포트를 보면요. 이들의 화려한 왕의 귀환을 예고하고 있던데요. 과연 그 근거는 뭔지 지금부터 아주 쉽고 재밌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혹시 개별 종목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는 010-6297-0760 번호로 종목명, 매수가, 비중을 문자로 남겨주세요. 제가 장대양봉의 기운을 팍팍 담아서 성심성의껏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대신증권 리포트의 핵심, 바로 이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저점에서 반등 중 상승 여력 충분. 와, 굉장히 자신감 넘치는 전망이죠. 도대체 뭘 믿고 이렇게 강하게 이야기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모든 화려한 반등 스토리에는요, 그 이전에 아주 깊고 어두운 침체기가 있기 마련이잖아요. 스튜디오 드래곤의 밝은 미래를 이야기하기 전에 이들이 지나온 어두운 터널을 먼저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분명 최근 몇 년간은 정말 힘든 시기였거든요.
자, 먼저 제작 편수부터 한번 보시죠. 2022년에 무려 34편에 달했던 작품 수가요, 2024년에는 19편까지 뚝 떨어졌습니다. 아니, 컨텐츠 회사의 핵심인 생산량이 거의 반토막이 나버렸으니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우려가 커질 수밖에 없었겠죠.
이렇게 제작 편수가 줄어드니까 그 결과는 바로 실적으로 나타났습니다. 2025년 1분기에 내놓은 작품들의 평균 시청률이 보시는 것처럼 3.0%라는 정말 아쉬운 성적표를 받아들이게 된 거죠.
하지만 터널의 끝에는 반드시 출구가 있는 법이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 이야기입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이 이 깊은 부진을 뚫고 나오기 위해 꺼내든 반격의 카드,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자, 여기서 잠깐만요. 만약에 여러분이 스튜디오 드래곤의 대표라면 어떤 결정을 내리시겠어요? 제작은 줄었지, 시청률은 바닥이지. 정말 총체적 난국이잖아요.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타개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제 생각에는요, 이 리포트가 제시한 해답은 의외로 복잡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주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원칙, 바로 본질에 집중하는 거였어요. 그 원칙이 바로 이겁니다. 제작은 늘리고 제작비는 줄인다. 아주 명쾌하죠? 다시 공격적으로 콘텐츠를 쏟아내면서도 동시에 비용은 효율적으로 관리해서 수익성을 높이는 이 투트랙 전략. 이게 바로 반격의 핵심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전략 먹혔을까요? 네, 바로 숫자로 증명되기 시작합니다. 1분기에 3.0%에 불과했던 평균 시청률이요, 2분기 5.9%를 찍더니 3분기에는 무려 8.9%까지 치솟습니다.
정말 극적인 V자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긍정적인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럼 이게 앞으로의 실적에는 어떻게 반영될까요? 이제부터는 리포트가 제시하는 구체적인 숫자들을 통해서 스튜디오 드래곤의 미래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매출액은 2025년 5,560억 원을 시작으로 꾸준하게 성장할 걸로 예상돼요. 근데 우리가 더 주목해야 할 건 바로 이 영업이익입니다. 2025년 303억 원에서 시작해서 2027년에는 778억 원까지. 이건 뭐 그야말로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특히 2026년 예상 영업이익 성장률 이거 한번 보세요. 무려 82%입니다. 82%! 정말 놀라운 숫자 아닌가요? 제작비 효율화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나면서 수익성이 극적으로 좋아질 거라는 아주 강력한 신호로 볼 수 있겠죠. 자, 이러한 분석을 바탕으로 대신증권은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했고요. 목표 주가로는 64,000원을 제시했습니다. 현재 주가랑 비교해보면 상당한 상승 여력이 있다고 판단한 겁니다.
지금까지는 스튜디오 드래곤의 내부적인 체질 개선에 대해 알아봤다면 이제는 시야를 좀 더 넓혀보겠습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의 성장에 날개를 달아줄 두 가지 강력한 동력이 있거든요. 바로 글로벌 시장과 중국 시장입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에게는 두 개의 강력한 성장 엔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과 미국 시장으로의 성공적인 진출인데요. 이건 이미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중국 시장입니다. 만약에 중국 시장이 다시 활짝 열린다면요. 리포트에서는 예전에 만들어둔 드라마 판매만으로 약 3,500억 원, 동시 방영까지 하면 4,200억 원의 추가 매출이 생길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이 문장 하나가 중국 시장의 잠재력을 그냥 한 번에 보여줍니다. 중국 시장에서 발생하는 이익 하나만으로 2025년 회사 전체가 벌어들일 걸로 예상되는 영업이익을 훌쩍 넘어설 수 있다는 분석이에요. 이건 뭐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인 셈이죠.
아, 그리고 잠시 안내 말씀 하나 더 드릴게요. 제가 요즘 유튜브를 키우려고 열심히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구독자분들이 어떤 걸 궁금해 하시는지, 어떤 걸 좋아하시는지 잘 알고 그걸 반영해서 만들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참여 하나하나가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개별 종목 분석이 필요하신 분은 010-6297-0760 번호로 종목명, 매수가, 비중 꼭 남겨주세요. 제가 장대양봉의 기운을 담아서 정성껏 분석해 드릴게요.
자, 오늘 내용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은 깊은 침체의 터널을 지나서 제작 확대와 비용 절감이라는 명확한 전략으로 다시 일어서고 있습니다. 여기에 글로벌 시장과 중국이라는 어마어마한 잠재력까지 더해졌죠. 자, 이 모든 걸 종합해 봤을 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K콘텐츠 왕의 귀환, 과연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